하나, 둘. 하나, 둘.
내가 그지
하나, 둘.
잘하네.
아, 예린이 덕분에 뗏목
얘
자, 여기
타네.
잘하네.
한반도 지형은
잘하네.
하나, 둘.
국가명승지 칠십오 호로 지정된 곳이고 최초 발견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세상에 알려졌어요.
하나, 둘. 하나. 얘는 이렇게 딱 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딱 이렇게 시원하게. 그렇지. 오, 잘한다. 으아!
내부터 자막이라든가 우리 저 초등학교 박살이 나는 거 이혼하는 거야.
혜준이도 한번 해.
왜 그러느냐? 그런 걸 잘 알고 가셔야 돼. 영월 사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우리 저 칠십이 년도에 영월 읍이 잠긴 건 알죠? 네. 왜 잠겼겠어요? 여자가 승질을 냈어. 동강이 맨날 물이 먼저 내려와갖고 청령포가 잠겼었어. 그런데 참다 참다 못해서 서강이 물이 많아졌어.
아니. 여기 잡아. 여기 꽉 잡아.
승질을 내서 동강은 내려올 수가 없어. 영월 읍을 다 잠겨버렸어.
여기 꽉 잡아야 돼, 예린아.
뭔 소린지 이해를 하죠? 이제 영월에 살면 그걸 알아.
네! 정난아, 얘.
위에서부터 독, 동해를 지나서 지금부터 남해 바다로 갈 거예요. 이제 지역 얘기는 안 해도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. 남해로 가는데 옛날에 이 뗏목이 서울 마포나루터까지 갔어요. 한 번 가는 데는 약 이십 일에서 한 달이 걸렸어. 강원도에서 뭘 가지고 갔는지 다 알고 계시죠? 있어요, 저렇게.
옆모습.
이래 좋은 고장이 있어, 영월에도. 오늘 뗏목을 내가 이걸 십일 년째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영월서 여기 처음 오신 거예요. 이 뗏목이 뭐 하는 건지도 몰랐어. 네, 십일 년째 하고 있어, 내가. 자, 저 킹콩은 요쪽을 시선을 따라가니 건너다 보고 있죠?
네.
자가 한반도 지킴이 바위야.
음.
매일 건너다 봐서 눈이 쑥 들어갔어요. 피곤해. 한반.